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란 세력이 계엄을 일으키기 위해 북한과의 충돌을 유도했다는 의혹이 있는 가운데 지난해 비상계엄을 앞두고 공격 헬기인 아파치 부대를 북방 한계선을 따라 비행시키는 훈련이 4차례 이뤄졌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당시 참여한 군인들은 이렇게까지 자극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북쪽으로 비행했다. 적의 눈에 띄도록 높게 비행하라는 지시가 내려왔다고 증언했는데요.
지난해 6월 26일 해병대가 백령도와 연평도에서 실시한 대규모 해상 사격훈련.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 스파이크 미사일 등 군의 최첨단 무기 290여 발을 쐈습니다. 9.19 군사합의로 훈련이 중단된 지 6년 10개월 만이었습니다. 당시 군은 9.19 군사합의가 파기됐고 오물풍선 살포와 GPS 교란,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등에 대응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즉시 강력히 끝까지 응징하겠다는 구호를 반복했습니다.
적이 도발하면 준비한 모든 것을 쏟아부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것입니다.
사격구역으로는 북한이 극도로 민감해야 하는 지역을 설정했습니다. 지난 2010년 북한이 연평도 포격 도발을 하면서 빌미로 삼은 우리 측 사격구역과 일치했습니다. 이날 공군은 북한이 육안으로도 전투기를 볼 수 있는 고도비행 훈련을 실시했고 육군 아파치 헬기 부대는 극히 이례적으로 NLL 최북단 항로까지 근접 비행해 부대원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당시 우리 군 관계자는 이 정도면 북한군의 반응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사격 훈련 규모는 더 커졌습니다. 지난해 10월 평양에 침투한 무인기 사건. 당시 북한은 이에 반발해 8개 포병여단이 즉시 사격 가능한 전시 대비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전쟁 직전으로 치달았던 위기를 제공한 무인기를 군 주도로 보냈다는 의혹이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된 뒤 흘러나왔습니다. 또 북한의 오물풍선 부양 지점을 지속적으로 파악하는 등 이른바 원점 타격 검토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북한이 반격하면 계엄 선포 요건이 갖춰집니다. 군은 줄곧 이런 의혹 제기 자체가 북한에 동조하는 것이라며 강하게 부인해왔습니다.
제 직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북풍이라는 이런 얘기를 쓴다 그러면은 모든 것이 거기에 함몰될 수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군의 이런 부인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가 전쟁을 유도하려 했다는 의혹은 다양하면서도 구체적이어서 수사를 통해서만 그 실체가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희영입니다.
지난 6월 해병대는 백령도와 연평도에서 대규모 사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 스파이크 미사일 등 최첨단 무기 290여 발을 쐈습니다. NLL 일대 포사격이 중단된 지 6년 10개월, 거의 7년 만이었습니다. 9.19 군사합의의 효력이 정지됐다는 것 말고 별다른 계기는 없었습니다. 중단됐던 남북 접경지대 군사훈련 가운데 서북도서 사격훈련을 맨 먼저 재개한 겁니다. 앞서 지난 1월에도 사격훈련이 있었지만 이때는 해상 완충구역 내에서 북한이 사격을 한 데 대한 경고 목적이 있었습니다. 두 달 뒤 사격훈련 규모는 더 커졌습니다. 백령도와 연평도 주둔 해병대에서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를 이번엔 390여 발 쐈습니다. 지난달엔 호국훈련의 일환이라며 백령도에서 K9 자주포 200여 발을 또다시 쐈습니다. 사격구역은 서해 북방한계선, NLL에 인접한 NLL 이남 해상이었습니다. 북한은 접경 지역에서의 군사훈련 가운데 서해 NLL 인근 서북도서 해병부대의 K9 사격훈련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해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0년 해병대의 연평도 포사격 훈련을 빌미로 북한은 연평도를 포격했습니다.
The South Korean side fired tens of gunshots on the territorial water of my country. 우리가 자의적 조치로서 한 겁니다.
군 관계자는 북한의 도발이 있었던 2010년 당시 설정됐던 해상 사격구역과 올해 설정한 사격훈련 구역이 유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올해 훈련에선 2010년과는 비교조차 어려울 정도의 많은 포탄이 발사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이 정도면 북한군의 반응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고 도발 징후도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은 2010년과 같은 북한의 도발을 유도해 비상계엄의 명분으로 삼으려 한 노상원 씨의 계획에 따른 훈련이 아니냐고 의심합니다.
훈련 비행 자료에 따르면 8월 훈련 당시 아파치 헬기들은 군사분계선 바로 아래를 비행했고 11월 훈련 때는 북쪽 방향을 향해 날아가기도 했습니다.
고도를 높여 적에게 노출되게 하라는 것이 작전의 핵심이었습니다. 조종사들마저 생명의 위협을 느낄 만큼 매우 이례적 작전이 계엄 직전 실행되었습니다.
합참은 전투기 및 공격 헬기의 활동은 정상적인 작전이었고 세부 사항은 작전 및 군사 보안에 관련돼 있다고만 답했습니다.
지금 MBC 단독 보도 나온 내용 잠깐 전해드리면 이제 계엄을 앞둔 지난해 6월부터 우리 군이 공격 헬기 아파치를 동원해 수차례 북방 한계선 인근까지 비행훈련을 한 사실이 드러났어요. 훈련에 참여한 복수의 조종사들이 이례적으로 북방 한계선을 그대로 따라서 비행을 해서 아니 이 정도로 적을 자극하는 게 이상하다 싶을 정도였다. 이런 증언까지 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타격 명령 교신을 비화통신이 아니라 도청이 가능한 일반 통신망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보를 받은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의원은 이거 고도를 높여서 적에게 노출되게 하라는 것이 작전의 핵심이었다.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어떻게 들으셨나요?
너무 뭐 내용이 끔찍해서 사실은 뭐 믿고 싶지도 않고 믿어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교전을 유도를 했다는 얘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고도를 특별히 높여라. 그래서 볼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타격 명령 교신을 비화 통신이 아니라 일반 통신을 해서 그쪽에서 다 알아듣게 해라. 그 얘기는 그 헬리콥터 <laughs> 날아가다가 추격돼 격추돼도 된다. 그 안에 탄 사람들 다 죽어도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설마.
아파치가 그렇게 비쌉니까? 어때요?
그 도입 연도에 따라 다른데 보통 한 900억에서 한 1,100억 정도 되는 거죠.
예. 조종사도 아주 잘 훈련된 군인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최고 그 에이스 조종사들만 아파치 몰죠.
예. 그러면 이제 통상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저공 비행을 해서 보통 작전을 한다는 것인데,
그렇죠. 침투에 들어가서 상대가 모르는 사이에 갑자기 위에 떨어서 바로 때리는.
때려버리는.
예.
그러면 이번에 그러면 통상적인 훈련과 달리 한 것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파악이 혹시 되셨을까요?
공대지. 그러니까 이제 은밀 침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은밀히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이번 거는 훈련인데 군사 분계선 밑에까지 최대한 근접시킨 거예요.
네. 훈련임에도 불구하고 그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냐면 no fly zone은 이제 비행 금지 구역이라는 게 있고
네.
그렇죠.
그 비행 금지 구역 제일 밑에 선을 이제 비행 금지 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그 비행 금지 선까지 조금 더 올라가서 그 비무장지대 남방 한계선 우리 쪽에서 정말 물려서는 안 돼. 그 선까지 올라가라고 그런 거예요.
네.
굳이 훈련을 하는데 그렇게까지 갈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비행금지선이라는 건 뭐냐면 그 이상 가면은 격추되고 위험하니까 그 밑에서 훈련하라는 게 비행금지선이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지 말라라는 건데,
예.
네.
일단은 공간적으로는 비행금지선 위에 갔다는 거.
그
아,
예,
위에, 예.
그 자체가 문제되는 행위네요.
그리고, 예, 그 다음에 고도를 상대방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인지 높이 올라가라 그러는 거예요.
네.
계속.
원래는 100m나 밑으로 가야 되는데,
150m 이하로, 예, 저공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예, 이렇게 쭉 들고 들어가서 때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위에 올라가서 나 여기 있다 알려달라고 하니까 굉장히 공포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위에서 보이게 갔다는 거잖아요.
근데 뭐,
근데 그것도 모자라갖고,
교신 얘기죠.
교신도 뭐 문제가 있었다 그러네요.
예, 예, 교신도 비화로 암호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적 타격 말을 쓰게 만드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북한군이 알고, 예, 대공하기를 통해서 아파치 헬기를 공격해서 격추당하게.
그러면 이게 사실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 예.
지금 이런 상황은 팩트상 진상조사단에서 파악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만약에 이게 교신도 알려져 있고 너무 고공비행을 했던 거.
예. 높이 떴고.
만약에 최악의 경우는 어떤 결과가 발생할 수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서 이거를 대공하기로 때려가지고 우리 이제 그 아파치 헬기가 뭐 두 대든 세 대든 이제
때렸으면
요격된다, 격추된다.
추락을 한다 그러면은
전쟁 아닙니까?
전쟁이네요, 바로.
이제 그 우리 이제 그 비무장지대 밑에 있는 우리 GOP나 이런 데서도 무슨 일이야 할 거고 저쪽에서 탄이 또 날아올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아파치 헬기만 때리는 게 아니니까 포탄이 날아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헬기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GOP나 우리 군에서 또 쏴야 되잖아요.
우리도 화력 쏴야죠.
대응 사격을 할 것이고.
예. 그래서 완전히 교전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교전은 지상작전은 이렇게 어느 한 구역에서 이게 딱 차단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해상작전 같은 경우 뭐 연평도, 연평도, 백령도, 백령도 거기서 배 두 대가 두 척이 부딪히면 거기서 제한되잖아요.
예.
지상작전 한 번에 터지면은 쭈르륵 155마일 다 갈 수 있다고.
그러네요. 거기 다 밀집돼 있는 상태에서 아무래도 그런 사고가 생기면 계속해서 응전하고 하다 보면, 그러니까 통상은 아파치 헬기가 이제 저공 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적 인접 지역, 그러니까 북한 인접 지역이 아닌 데서 훈련을 당연히 할 것이고, 뭐 통신을 하더라도 다 비화된 것으로 하는데 지금 다 그걸 어긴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안 가는 거고. 예. 비와, 그렇죠.
다 어긴
고도를 높이고 적 인접 지역으로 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마치 이렇게 사격을 할 것처럼 그렇게 통신을 했고,
다 이긴 거예요. 예. 예. 예, 적 타격이라는 말을 썼고, 적을 타격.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근데 군에서는 이게 이런 의혹을 제기하니까 통상적인 훈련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이것도 답변 자체가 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통상적이다.
통상적이지 않죠.
안 알아 보이는데요.
예, 통상적이지 않은 거예요. 지금 이 합참 작전본부장 이승우 장군이 있는데 책임져야 될 문제입니다.
네.
이것도 다 조사돼야 돼요.
네.
예? 그래 지금 노상원 수첩에 명분이 필요하다.
네.
계엄의 명분이 필요하다.
그거하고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교전이 있거나 교전 중이거나 교전이 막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비상계엄을 실시해야 된다.
예.
그래서 뭐 백령도 작전이.
거짓을 날려버린 마지막 펀치.
칼은 1980년.
유쾌하게 통쾌하게 진실을 쏜다.